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그냥 쓰는 약속이랑은 좀 차원이 다른 얘기인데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서 말하는 합법적 맹세, 여기에 대해서 좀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
아, 네. 그 맹세 이야기군요?
네, 이게 그냥 서약하는 걸 넘어서 왜 경건한 예배의 일부라고까지 하는 건지, 또 어떤 조건이 붙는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 그 핵심을 좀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흥미로운 주제죠. 이 자료들 보면 맹세가 그냥 말의 무게를 넘어서 이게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행위랑 연결되는지, 아, 그리고 왜 특정 상황에서만 이게 정당화되는지 그런 걸 좀 깊이 다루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단순히 옛날 얘기가 아니라 뭐랄까 오늘 우리에게도 생각할 거리를 주는 내용입니다.
경건한 예배의 일부라는 말부터가 와, 이게 무게가 확 느껴지는데요. 근데 꼭 교회에서 드리는 그 예배 시간만을 말하는 건 아니겠죠.
아, 네, 맞습니다. 그 점이 되게 중요한데요. 자료를 보면요. 합법적 맹세는 음, 그러니까 하나님을 자기 말, 뭐 주장이나 약속이 진짜라는 것에 대한 증인으로 부르는 행위예요.
아, 증인으로.
네, 거기서 더 나아가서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판단까지 해달라고 요청하는 거죠. 신명기 십 장 이십 절 같은 데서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 이름으로만 맹세하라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 맥락이랑 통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렇게 하나님을 증인으로 세우는 그 행위 자체가 그게 뭐 공식적인 예배당이든 법정이든 아니면 되게 중요한 개인적인 약속 자리든 간에요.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경건한 행위, 즉 약간 예배 같은 성격을 지닌다는 거예요.
와, 하나님을 증인으로 부르는 것 자체가 예배 행위라니 진짜 엄숙하게 다가오네요. 그럼 아무 맹세나 다 합법적인 건 아닐 텐데 어떤 조건들이 좀 필요할까요?
네, 자료에서 딱 세 가지 중요한 조건을 얘기해요. 첫째는 맹세하는 내용이 반드시 진실해야 한다는 거.
진실해야 한다?
네, 레위기 십구 장 십이 절 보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해서 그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고 딱 경고하거든요. 그거랑 같은 맥락이고요. 둘째는 정말 필요한 경우, 그러니까 합당한 경우에만 해야 한다는 거죠.
필요한 경우에만?
그렇죠. 그리고 셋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는 최대한의 경외심을 가지고 아주 신중해야 한다는 거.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에서도 여호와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고 하잖아요. 같은 이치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만약에 진실하지 않은 내용으로 혹은 뭐 사소한 일에 그냥 아니면 장난스럽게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한다. 이건 그 자체로 하나님을 모독하는 되게 심각한 죄가 될 수도 있다 이 말씀이시네요.
정확합니다. 네. 그리고 덧붙이자면 하나님 말고 다른 존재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성인이나 천사 아니면 어떤 피조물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거, 이것도 안 된다고 해요. 엄격하게 금지됩니다.
아, 다른 존재의 이름으로는 안 되는군요.
네.
맹세라는 게 결국 궁극적인 진실이신 하나님께 호소하는 건데 다른 존재를 그 자리에 놓는 건 뭐랄까 우상숭배로 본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 합당한 경우라는 조건이 저는 좀 더 궁금해지는데요. 어느 정도 무게가 있는 사안이어야 이게 합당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아, 네. 이게 일상적인 약속과는 확실히 선을 긋더라고요. 자료에서 예시로 드는 걸 보면 뭐 공직자가 취임할 때 하는 선서, 아니면 법정에서 증언하는 거, 혼인서약, 또 뭐 국가 간의 조약이나 아주 중대한 계약 같은 거요.
아, 정말 중요한 것들이네요.
네, 그 내용의 진실성이나 이행 여부가 뭐랄까 공적인 신뢰나 개인의 삶에 엄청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경우들이죠. 그냥 아, 내 말 진짜야. 하나님 걸고 맹세해. 이런 식으로 가볍게 습관적으로 자기 정직성 내세우려고 하나님의 이름을 쓰는 건 어, 그건 합당하지 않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듣고 보니까 맹세에서 하나님을 부르는 게 단순히 그냥 증인으로 모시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두 가지 중요한 측면이 있죠. 첫째는 말씀하신 대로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 말이 진짜라는 걸 증인으로서 보증해 주시길 요청하는 거고요.
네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두 번째 측면은 하나님께서 그 진실 여부를 판단하시는 심판자이심을 인정하고 그분께 맡기는 행위라는 겁니다.
아, 심판자로서?
네, 이건 마치 법정에서 판사한테 최종 판단을 구하는 거랑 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역대하 육 장의 솔로몬 기도처럼 만약에 맹세가 거짓이라면 하나님께서 거기에 맞는 벌을 내리실 거라는 그 믿음까지 포함하는 거예요. 굉장히 엄중한 신앙 고백적인 차원이 담겨 있는 거죠.
와, 그렇군요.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를 통해서 이 합법적 맹세의 의미, 그리고 그 엄격한 조건들을 좀 깊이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행위가 갖는 그 무게감, 그리고 진실성과 경외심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네, 맞습니다. 맹세는 정말 진실을 담보하는 가장 엄숙한 약속 중 하나고 그게 하나님 앞에서 행해지기 때문에 경건한 예배의 성격을 갖는다는 점, 이걸 기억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정말 가볍게 여길 수 없는 행위인 거죠.
네, 마지막으로 이 내용을 들으신 여러분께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혹시 나도 모르게 일상 대화나 습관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너무 쉽게, 어쩌면 그냥 입버릇처럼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그 이름의 무게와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